자, 오늘 이제 첫 번째 이슈 이야기를 좀 해보면 롯데 이야기를 잠깐 하면 이제 신동빈 구단주가 선물을 보냈죠. 요거 많이 봤습니다, 그죠? 엔씨의 김택진 구단주도 에, 선물 한우 쫙 받아라. 그리고 정형진 구단주는 물품 보낼 게 많습니다만 착착 보내, 생활 막 엄청나게 많은 걸 쫙 보내요. 쫙 보냈는데 신동빈 구단주가 아, 지난 육 일에 이제 일군 코칭 스태프 선수단 트레이너 통역 훈련 보조 오십사 명한테 쫙 보내죠. 뭐를 보냈느냐? 다이슨 에어랩 컴플리트 롱. 요렇게 보니까 고데기 비슷한 게 긴 게 있습니다. 요거 비쌉니다. 그리고 애플 에어팟 맥스 이렇게 예. 무슨 헤드? 헤드 헤드폰 큰 거 그죠? 요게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. 예. 근데 굉장히 고가입니다. 둘 중 하나. 둘 중 하나인데 음, 저는 이 선수들이 돈이 없어서 고마워하는 거는 아니라고 봐요. 이게 물품이 엄청 비싸? 아, 그건 아니라고 봐요. 어, 훈련 보조까지도 좀 챙겨준 데 대해서 참 고마움을 좀 느꼈고, 김원중 선수는 김원중 선수는 어, 에어랩 컴플리트 롱 다이슨 요거를 했습니다. 왜냐? 김원중 선수 요게 한 개 있어요, 집에. 집에 있는데 출장 갈 때 또 필요하다는 거야. 이렇게 머리가 기니까. 나 출장 갈 때 하나 더 필요해서 나 하나 더 살려고 했는데 감사해요 구단주님, 나 살려고 했는데 자동이네. 오케이. <laughs> 바로 사고 싶어서 그냥 한 거예요. 그냥. 그래서 어 뭐 보니까 또 서튼 감독은 나 딸 줬다. 아이 나 최고의 아빠가 됐다 이러던데. 음. 어, 뭐 좋죠. 아, 엘지, 예, 엘지 아, 우리 김성수 선수님 정형진 구단주에게 자극받은 건가요? 뭐 누구한테 자극을 받은지 모르겠습니다. 주위 주위 분들이 이렇게 자극을 줬는지는 모르겠는데. <laughs> 음, 어, 어, 예, 두범님이 예, 갖고 다니기 무거울 텐데 머릿결이 진심 김원중 김원중 선수는 참 예, 머릿결이 좀 진심이더라고요. 하나 더 저는 하나 더 있었다는데 참 너무 놀랬습니다. 아, 그 하나 더 있었는데 하나를 더 샀다. <laughs> 참 고가입니다, 그죠? 근데 어, 김 정형진 구단주하고 아무래도 정형진 구단주가 그때 예, 클럽하우스라고 어, 음성 뭐 채팅, 음성 채팅 기반의 어떤 그 뭐 에스엔에스 비슷한 부분이 있었죠. 그거 그 저는 안 해봤어요. 저는 안 해봤는데 그때 이야기를 하면서 롯데 이야기를 많이 했죠. 와, 막 형, 형 이러면서. 근데 뭐 롯데 그, 그 그룹의 관계자가 뭐, 뭐 호영 뭐 할 그건 아니다 뭐 이러는데, 그럼 뭐 형이라 그러지 뭐 뭐라 그러겠어. <laughs> 삼촌이라 그럴 거 뭐 아빠라 그럴 것도 아니지 형이지 뭐 뭐 그랬는데 근데 자극을 좀 받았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예, 받을 수도 있겠다. 아, 같은 유통 라이벌이기도 하고 그죠? 아, 금원생님 롯데 구연승한 거 신동빈 구단주도 알고 당연히 알죠. 당연히 알아서 신동빈 구단주가 개인 이름을 다 선수들 이름 선수별로 뭐 어, 어, 전준우 선수, 김원중 선수 싹 이렇게 롯데자 그리고 누구에게 선수에게 롯데자이언츠 선수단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처럼 한화의 힘에 대한 믿음과 자신감으로 후회 없이 던지고 치고 또 달려주십시오. 끝까지 응원하고 지원하겠습니다. 야, 한화의 힘 이거 보니까 이거 구단주께서 이 문구를 백 퍼센트 적진 않았겠다. 힌트는 좀 줬겠다. 어디서? 팀에서. 우리 팀이 올해 나아갈 바가 한화의 힘입니다. 어, 그거 그거거든. 그러니까 약간 좀 힌트 좀 줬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게 굉장히 선수들한테는 플러스예요. 감동적이죠. 아, 위에, 위에 또 그런 댓글이 있는데 엘지는 왜 안 하나요? 근데 엘지는 이미 이제 이 가격을 전부 다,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걸 이미 맡겨놨습니다. 팔천만 원짜리 롤렉스, 최강 롤렉스. 이거 수리 한번 하는데 수백만 원 들어가요. 그 롤렉스 팔천만 원짜리가 이미 지금 딱 있습니다. 이거 다 합쳐더라도 팔십만 원씩, 예? 오십 명한테, 예? 해도 이게 팔천만 원 안 되죠. 예. 지금 다 모셔놨습니다. 롤렉스 해놨습니다. 메시지 받았는데 복불한 것 같아요. 예, 똑같은 메시지입니다. 이름만, 이름만. 자, 그래도 신동빈 구단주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근데 조금 차분하게 뭔가 알려지는 거 조금 싫어하고, 예, 그런 식으로 조심조심 이렇게, 예, 다루기도 하고, 예, 좋아하시죠. 한화 산체스 선수하고 오그레디 선수는 십일 일 삼승, 삼성 한화전 대전 경기 있죠. 요 삼 연전의 마지막 날에, 마지막 날에 이제 오그레디 선수도 그날 일 군, 예, call-up, 그리고 산체스 선수 등판. 오그레디 선수가 좀 잘해야 되는데 맞죠? 글쎄요, 오그레디 선수가 과연 좀 어떤 활약을 펼칠지. 음, 이 군에서도 좀 신통치 않았어요. 예. 아, 두범님이 오그레디 정말 마지막 기회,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되겠죠. 조금 만약에 안 좋다 그러면 바로 이제 list up 대 선수들 중에서 몇몇 제일 최상위권 후보권 두세 명을 두세 명하고 오그레디를 보고 저울질할 겁니다. 저울에 이렇게 딱 올릴 거예요. 올리는 순간 무조건 오그레디보다 그 선수가 높겠죠. 당연히. 막, 아이, 무거워. 아이고야 그냥 이 선수. 그럼 이 선수가 되겠나 안 되겠나 이러면서 바로 접근을 하게 되겠는데, 근데 지금 아, 한화가 삼 연승이지 않습니까? 삼 연승인데 케이티 위즈하고 두산 상대로 참 잘해요. 한화가. 예, 두산에 두 번 이기고 케이티 한 번 이겼는데 이강철 감독이 저한테 아니 한화는 어떻게 우리랑 하면 이렇게 딴 팀이 되나? 너무 빡빡하다는 거예요. 너무 힘들어. 올해 지금 어, 케이티 상대로 지난해 한화가 팔 승 팔 패, 올해 지금 이 승 일 무 일 패고 지난해 두산 상대 칠 승 구 패고 올해 삼 승 삼 패인데 이강철 감독은 한화는 케이티만 만나면 다른 팀이더라. 딴 팀이 와. 어, 원래 있던 한화가 어디 가고 이, 어, 어, 이런 팀이 왔는가? 예, 바로. <laughs> 이승엽 감독도 저 지금 잠실에 가서 만났습니다. 그제. 그제 만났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
이상하게 한화 만나면 좀 많이 꼬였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러면서 음, 그때는 뭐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어, 두산이 좀 힘든 하루였죠. 굉장히 좀 힘든 하루였고. 어. 산체스 오그레디 같이 오게 되면 뭔가 좀 어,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는데 한화의 삼 연승 여러분들 좀 어떻게 보십니까? 한화가 삼 연승을 하고 지금 탈꼴찌를 했는데 어, 이게 좀 계속 갈 것 같아요. 조금 더 나아질 것 같아요. 어, 어떤 한 단장님은 저보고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. 사실 이제 한화 같은 경우는 한화하고 맞상대를 하게 되면 최은성 노시환만 피하면 되니까 오그레디가 왜 이렇게 부진했나? 제가 그랬거든요. 아니 왜 이렇게 부진한 거야? 일본에 있을 때도 이 정도 아니었잖아. 더 못하는 건 뭐야? 일본의 퍼시픽 리그의 투수들이 얼마나 좋은데 지금 그러니까 말이 돼요? 했더니만 하는 말이 아마 많은 팀이 같은 생각을 할 건데 한화를 만나면 노시환 그리고 최은성만 딱 신경을 쓰고 나머지 선수들한테는 글쎄 뭐 크게 고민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어렵게 어렵게 상대한다는 겁니다. 어렵게. 그래서 본래 줘도 상관없어. 왜 그 다음에도 뭐 집중으로 막거나 뭐 큰 거 허용하거나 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오그레디 선수한테는 더 어렵게 승부가 들어간다면 더 어렵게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집중 견제가 간다는 거예요. 오그레디 선수가. 그러니까 본인이 마음이 또 급해지니까 더 안 된다. 오히려 일본에서보다 더 견제가 들어갔을 수도 있다. 아 본인이 느낄 때는 음, 그런 그런 마음이. 예, 한상님이 작년에 김인환 선수 무서운데 잘했죠. 작년에 김인환 선수 잘해서 뭐 어, 신인왕까지도 뭐 언급되고 그랬지 않습니까? 굉장히 잘했죠. 음. 케이티는 김민수 주권 선수 이게 없는 것이 불펜의 가장 큰 부분입니다. 검은색님도 하셨는데 청나이걸스님 집중 견제해도 이겨내야지. <laughs> 당연하죠. 이겨내야죠. 이겨내고 집중 견제하면 그냥 계속 걸어 나가면 됩니다. 그러다 보면 기본적으로 자기 게 오죠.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오그레디 선수가 이 군에서 뭔가 좀 볼넷이 조금 많아졌어요. 아예 볼넷이 일 군에 거의 없었는데 조금 자기 공을 기다리고 보고 자기 존을 좀 만들고 요걸 조금 했다 그러는데 한번 지켜보시죠. 피타고리안 승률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. 피타고리안 승률. 요거 아 이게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피타고리안 승률이 어, 뭐 다 아시지 않습니까, 그죠? 그러니까 득점 실점만으로 어, 기대 승률을 한번 딱 내본 겁니다. 어, 기대 승률을 득점 실점만으로 한번 내본 건데 어, 지금 어, 지금 실제 순위 같은 경우는 예, 에스에스지 그리고 예, 롯데가 이 위, 어, 그리고 어, 엘지, 기아, 기아가 사 위죠. 어, 그리고 엔씨 오 위, 또 어, 삼성이 또 두산이 예, 공동 육 위, 키움이 팔 위, 한화가 구 위, 케이티가 십 위인데 피타고리안 승률은 어, 조금 다르더라고요. 이 승률대로 하니까 어, 엘지가 일 위입니다. 영 점 육이사로 엘지가 일 위, 이 위는 에스에스지 영 점 오팔육, 엔씨가, 엔씨가 삼 위입니다. 영 점 오사일, 또 기아가 영 점 오삼팔로 사 위, 롯데가 영 점 사팔칠로 오 위, 케이티가 영 점 사육오로 육 위, 키움이 영 점 사육일로 칠 위, 삼성이 영 점 사육공으로 팔 위, 한화가 영 점 사공구로 구 위, 두산이 영 점 사공이로 십 위입니다. 그러니까 피타고리아, 피타고리안 승률보다도 오히려 조금 더 나아, 낫다, 낫다고 볼 수 있는 팀은 에스에스지가 예, 어, 여기 이 위인데 실제 승률은 일 위죠. 어, 그리고 롯데가 오 위인데 실제 순위는 이 위입니다. 어, 두산이 그리고 십 위인데 실제 순위는 육 위고, 음, 어, 엘지는 뭐 엘지하고 에스에스지하고 롯데는 지금 승차는 크지는 않습니다만 엘지가 일 위입니다. 일 위인데 이제 실제 승률은 삼 위인데 케이티가 사실은 이제 피타고리아는 육입니다. 근데 실제는 십입니다. 근데 이 피타고리안 승률이 조금 보면 어, 이게 좀 변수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불펜진이 좋으면 불펜진이 좋으면 조금 승률이 낮은 경향이 많아요. 왜냐하면 이제 경기 막판 실점을 통제를 좀 하니까 실제 이제 적은 점수, 점수차가 적게도 조금 이기는 경우가 생기니까 승률이 올라간다는 거죠. 근데 대표적으로 이천십칠 년에 롯데가, 예, 이천십칠 년에 롯데가 피타고리안 승률보다 한 좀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승률이 더 높았어요. 롯데가. 아, 또 두 번째는 선발의 편차가 크면 피타고리안 승률 같은 경우, 어, 실점이 매우 높아가지고 피타고리안 승률이 좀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선발의 편차. 그러니까 뭐 일, 이 선발이 엄청 잘하는데 뭐 삼, 사 선발, 삼, 사, 오 선발이 완전히 못해요. 그러면 이 일, 이 선발 잘하고 나머지 승률이 엄청 그냥 실점이 나머지 선발들이 실점이 많아지면 그러면 좀 실점이 매우 높아서 피타고리안 승률이 조금 변동이 생깁니다. 낮아질 수 있습니다. 뭐 지금 사실 실제로 이렇게 보면 그런 팀들이 꽤 있죠. 어, 요게 그리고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은 피타고리안 승률의 이걸 기대치를 한번 제가 이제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이것은 뭐 스물네 경기, 스물아홉 경기, 뭐 서른 경기 이렇게 지금 경기가 지났는데 지난 성적은 향후 성적하고는 당연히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이미 지난 거는 지나간 겁니다. 그냥 대충 예상을 한번 이게 나중 되면 이, 이리로 조금 수-, 조금 이렇게 좀, 예, 수렴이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, 아니죠. 이거는 이제 지나간 거는 상관없어요. <laughs> 지나간 거는 뭐 이걸 이게 앞으로의 승, 승률에 영향 미칠 일이 당연히 아니죠. 당연히 아니고. 예.
켈리 선수가 좀 오래 안 좋지 않습니까? 좀 안 좋아요. 오 년 차인데 너무 안 좋아요. 근데 오 년 차에 안 좋았는데 켈리 선수가 일요일 날 일요일 날 그래도 이제 칠 이닝 일 실점을 합니다. 예, 잘 던졌는데 초반부터 점수가 나고 했으니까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. 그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. 켈리 선수 구위가 좀 이렇다. 좀 오래되면 지금 많은 단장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. 외국인 투수는 삼 년, 사 년 되면 좀 교체도 생각을 한다. 그 이유는 이 선수들이 미국에 있을 때는 선발로만 뛴 선수들이 아닐 수 있다. 그러다 보니까 투구수도 많다. 또 그리고 일, 이 선발이니까 부담도 된다. 그래서 많이 안 좋다. 또 한국을 알다 보면 뭔가 좀, 예, 꾀도 부린다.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어요. 근데 켈, 켈리 선수의 이야기하니까 구위 문제가 아니다. 구위는 문제가 없는 거고. 음. 그리고 또 하나는 켈리 선수에 대한 어떤 엘지가 굉장히 고마워하는 부분은 바로 클럽하우스 리더라는 겁니다. 외국인 선수지만 클럽하우스 리더. 김현수, 오지환과 더불어 이렇게 세 명을 이야기하더라고요. 김현수, 오지환, 켈리. 오 년 차지만 함부로 못 바꾼다는 겁니다. 그냥 지금 좀 구위가 안 좋으면 일 선발이 아니고 이 선발이라 생각하면 된다. 플럿코가 일 선발이라 생각하면 되는 거고. 어, 자기 역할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선수고 또 알게 모르게 외국인 선수들이 사고치고 그래서 팀이 힘겨워지고 그런 게 엄청 많다는 겁니다. 지금 켈리 선수 때문에 오스틴 선수도 적응 잘하고 있고 플럿코 선수도 또 잘하고 있고 켈리 선수가 이 두 선수를 잘 케어한다는 거예요. 클럽하우스에서 우리도 한 명의 엘지 트윈스의 똑같은 선수다. 어, 그런 걸 심어준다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스틴 선수가 정말 잘하는데 조금 야생마 같은 스타일이라는 거지. 야생마라는 표현을 쓰던데 어, 잘하지만 좀 차분하기보다는 좀 열정이 넘치고 뭐 장점이 훨씬 많죠. 근데 장점이 정말 많은 선수지만 좀 케어도 조금 해줘야 되는. 근데 그거를 켈리 선수가 잘해준다는 겁니다. 켈리 선수의 또 특별한 어떤 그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팀이 잘 돌아간답니다. 물론, 물론 뭐 아무리 외적인 부분에서 잘해준다 하더라도 클럽하우스 리더라 하더라도 클럽하우스 리더보다는 그라운드 리더가 최고지. 그라운드에서 클럽하우스 리더야. 근데 그라운드에서는 쫄병이야. 그럼 뭐 어떡하겠어요? 그 선수 꽝이죠 뭐. 안 해. 안 데려가요. 그 선수 안 데려갑니다. <laughs> 어, 어느 정도는 하니까 뭐 다른 장점도 이야기를 하지. 장점도 장점이 아예 없고 뭐 실력이 안 되고 성적이 안 나오는데 뭐 클럽하우스 리더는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. 그만큼 아직은 보면 전체적으로 이 선수가 충분히 자기 역할을 해줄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그런 장점도 있더라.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켈리 선수에 대한 고마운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